안녕하세요. 즐거운 게임수다 인생게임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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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아주 유명한 게임입니다.
아, 그럼요.
네, 대항해시대 투입니다.
투!
원피스!
원피스 왜 나와?
<laughs>
뭐
<laughs>
비슷하잖아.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에,
비슷하잖아.
어, 제작사가 코에이잖아요.
네.
네, 웅진 아니죠.
웅진 아닙니다.
이 시리즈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 편부터 오 편까지 있고요.
네.
이 같은 경우에는 외전이 있고, 사 같은 경우에는 뭐 또 파워업 키트가 있고요.
음.
이천오 년도에 개발된 온라인 게임도 있고, 이제 모바일로도 나오고 있는데 점점 예전의 명성을 살짝 잃어가는 듯한 느낌을 개인적으로는 받고 있어요.
음.
대항해시대 이 편은 되게 명작으로 꼽히잖아요. 이게
그렇죠.
아, 그럼요.
명작인 이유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세계사에 대한 반영이에요. 사실 메인 스토리 같은 경우는 약간 픽션이에요.
네.
픽션인데 요소 요소 이제 세계를 잘 살펴보면은 그 당시 배경으로 한 세계의 정세가 잘 들어가 있어요.
십오 세기 가장 제일 처음 대항해 시대를 딱 열었던, 포문을 열었던 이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의
네. 네.
음.
대립이라든지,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진 세력이거든요.
음, 영국이랑 에스파냐랑 이제 패권을 다투는 엘리자베스 일 세 시대 때 전쟁이 있고, 아, 그렇죠.
네, 스페인의 무적함대를 깨부신,
대영제국이 네. 등장하게 되죠. 그 이후에는 이제 신성동맹이라고 이제 크리스티안 국가들이랑 오스만 제국이랑 지중해 패권을 두고 다투는 전쟁이 또 한 번 일어나거든요.
그런 이제 굵직굵직한 전쟁이 일어나기 훨씬 전 십오 세기 초예요. 딱 그 시대 시대를 배경을 하고 있어요.
네.
세계 지리를 익히는데
음.
음.
아주 유용하게 쓰였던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인터넷에도 많이 떠돌아다니는데 요거 때문에 이제 사회과 부도가 유일하게 쓰였다고.
네.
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laughs> 네.
이게 어느 올라 대항해 시대 이 얘기 나올 때마다 항상 거론이 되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그래, 어디 가야 되는데, 뭐 함부르크 가야 되는데 함부르크 모르겠어 어딘지.
아, 이거 그렇지.
<laughs>
함부르크 저기 좀 위로 가야 되는데.
그래, 그런 것들이 다 깨보면은
맞아요.
네.
아, 어디에 어디가 있겠구나.
음.
또 지도가 또 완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 지도가 그려지는
맞아요.
네.
거지. 어떤 캐릭터를 골랐나요?
카탈리나 에란초.
아, 에란초.
아.
검술이 짱짱인 분.
어, 타락해적.
사랑하는 연인과 오빠를 흑수염, 거기서 흑수염이라고 나오는데 검은
응.
음.
수염이죠.
아, 그러네요.
음.
여기서도 검은 수염이 원흉입니다.
그러네요.
검은 수염한테 잃고 자기가 속해 있던 에스파니아 해군을 등지고
어. 음.
음.
배를 탈취해서 해적을 시작하면서 복수를 꿈꾸는 그런 여인으로 나옵니다.
아, 그럼 해적이에요?
그쵸, 해적이고
네.
어.
자기가 없어요. 등장 캐릭터 중에 제일 셀걸요? 검술 능력치가 제가 기억하기에 구십 초반대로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어.
그 정도의 근처에 가는 캐릭터도 없어요.
음.
아.
그래서 적당한 무기만 쥐어주면 백병전 걸면 무조건 승리하는 그런 캐릭터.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인, 아, 모험가죠.
음.
네.
모험가 캐릭터인 이제 피에트로 콘티.
음.
피에트로 콘티 이탈리아.
네, 어, 이탈리아.
마흔 돼 보이는데 서른 살인가 뭐 그 정도밖에 안 먹었더라고.
아, 네, 그렇죠. 제가 이 캐릭터 처음 한 이유가 저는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성장하는 캐릭터 좋아해요.
음.
아, 자수성가요?
네, 이 친구와 설정이 아버지가 <laughs> 큰 빚을 져가지고 그 빚더미에 있다가 어떻게 이제 스폰서를 받아가지고 이제
네. 음.
어, 어.
모험을 시작한다는 스토리인데, 스토리가 되게 이제 자수성가? 이런 느낌 있잖아요.
강백호 같은 애들 좋아하나 봐요.
네.
처음부터 밑바닥부터 올라가나요?
음.
자기가 그러니까.
근데 결국엔 나중에 그 메인 스토리 주인공을 맡고 있는 조안 페레로 얘 따까리로 <laughs> 전락을 하는,
네, 조안 페레로.
아, 그래요?
네, 그런 스토리로 가더라고요.
음.
그 스폰서가 그 조안 페레로의 어머니예요.
네.
네, 그래서 내 아들에 대한 정보 좀 달라, 아들이 걱정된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결국은 이제 뒤치다꺼리만 하다 끝나죠.
아하. 어쩔 수 없구만. 음. 저는 에르네스트 로페즈라고.
아, 이 친구가 더 이쁜데.
음. 지도 제작자,
그지?
<laughs> 그렇죠.
지리, 지리학자.
그래서
네.
어.
지리의 학자이자 지도 제작자의 기술을 가진 그
음.
네.
친구인데, 한 친구의 부탁으로 이제 지도 제작을 하고 싶은데
네.
네.
나는 나갈 수가 없어. 이 도시를 떠날 수가 없어.
음. 음.
너가 떠나줄래? 넌 탐험을 잘하잖아.
너가 대신해 줄래?
음.
어, 이게 좀 비슷한 게 그 친구가 나, 나고 인썸 이제 <laughs> 이 친구 로페즈.
네. 아, 내가 영업한 거.
<laughs> 어, 너 인터뷰 잘할 것 같은데 인터뷰 해볼래? 그러면 인터뷰하러 가고.
간대 인터뷰하러 가가지고 냉동인간 돼서 오고.
<laughs> 어.
엄마가 카톡으로 뭐라고 했는지 알아?
뭐라고?
아들 다음엔 눈웃음도 좀 부탁해.
<laughs>
요번 주 내내 나오겠네. 아이고 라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시킴을 당하는, 어, 이제 로페즈가 이제 지도를 제작해야 되는.
그렇죠. 음.
네.
네.
그래서 거의 지도 제작을 완벽하게 마치면은 돈도 받고 그다음에
그렇죠. 아, 그럼요.
음.
엔딩도 볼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음.
각자의 특성이 있고, 그렇죠.
고유의 스토리가 있고.
음.
그 특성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엔딩을 또 정할 수 있게 되는
네.
음.
그런 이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뱃사람이다 보니까 무역도 해야 되고요. 투자 같은 시스템도 있고요. 전투도 다양한 시스템이 존재를 하고 있죠.
해야 돼요. 탐험도 해야 되고. 네.
무역에 대해서 이제 할 말이 많잖아요. 이 게임의 핵심인데 요즘 생각하는 보따리상이에요.
지금으로 치면 상사죠, 상사.
그렇죠.
네, 그렇죠.
어디에 뭐가 필요한지 빨리 캐치를 해서 여기다 저기로 옮겨서 이익을 창출하는 동인도회사 같은 느낌으로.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음. 걔네들은 착취잖아.
아니, 중간에
<laughs>
<laughs> 그런, 그런 게, 그런 구다리가 있지.
좀 비슷하게 하는, 하기는 해요. 그런 것도 좀 있어.
네.
음, 그럼, 그럼, 그럼.
예, 그런 구다리가 있지.
나는, 나는 좀 그렇게, 그런 스타일로 하긴 했어.
음.
음.
동인도회사 스타일로 삼각무역했어.
음.
<laughs> 아무래도 해상무역이다 보니까 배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비싸요.
음, 맞아요.
배를 만들기 위해서 또 꾸준히 투자를 해줘야 되고, 또 이제 내가 명성이 올라가면서 바다에 나가면은 또 해적들이 공격을 해요.
음.
명성도 낮고 가진 게 없는데 해적한테 붙잡히면은 항복하잖아요. 그럼 적선해줘요.
아, 그러기도 하나요?
<laughs> 네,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그러기도 하나요?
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아테네와
네. 네.
음.
이 이스탄불 간의 그, 그렇죠.
융단과 미술품 교역.
어.
그렇죠. 이 아테네는 이제 미술품으로 또 유명하고,
네.
네.
어, 이스탄불은 융단으로 유명하니까 또 이제 가깝거든요.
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계속 마진을 남기는 거예요.
그 이스탄불이 지리학적으로 딱 이게 동양과 서양의 경계선에 있다 보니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융단이 비싸게 유럽에 팔리는 게 그때 당시에 미지다 보니까 동양에 대한 신비를 좀 반영한 게 아닌가.
음. 그렇죠.
음.
그래서 고가의 품으로 쳐준 게 아닌가.
아, 그것도 또 이제 현실 반영을 한 게 아테네가 또 이제 어
그렇죠. 당시에 문화적으로
그리스에.
그래, 문화적으로 문화적으로 이게 또
번성했으니까.
예.
아,
맞아요.
발상지니까 어, 미술품이 또 이렇게 잘
그럼요.
음.
팔린다는 게, 근데 그게 살 때마다 계속 있다는 것도 <laughs> 참 웃기긴 하지만 <laughs> 그러니까 공장이야, 공장.
네. 지금 그게 지속적인 착취예요. 그게 봐봐, 예술가들을 얼마나 짰겠어.
어.
예.
어, 너 그려, 너 노래해.
<laughs> 그래. 그걸 좀 안타깝긴 하지만
예.
그게 지금 이 현대랑 다를 게 없다 이거.
어. 어.
내가 알고 있기로는 그 융단 짜는 것도 수작업이거든요. <laughs> 이거 엄청 꽈을 거야.
<laughs> 그러네. 어, 그러네.
그러니까.
고급 기술이지.
그렇죠.
음.
어.
아, 저 같은 경우는 더 유명한 방법을 썼죠.
음.
흔히 말하는 사기.
어떤 건가요?
사기.
공갈?
공갈 사기.
넌 거기서도 사기치고 다니냐? <laughs>
<laughs> 제일 유명한 방법인데 초반에 돈이 너무 없잖아요.
네.
음.
네.
그럼 일단 베네치아로 갑니다.
네.
베네치아로.
예, 베네치아 은행을 가면은 그 은행장이 내가 떼먹고 도망간 선원이 있다. 빚을 받아와라.
야, 미수금 받아들인다 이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laughs> 네, 미수금 받아오는 건데.
어. 아이고, 이거지, 이거.
네.
어, 어깨 형들,
아이고, 어깨 형님.
네.
어.
아, 돈 갚아야지.
어쨌든 그 의뢰를 받아가지고 쫓아 쫓아 이제 다른 항구로 갑니다.
어.
네.
가면은 이제 그 술집에 그 돈 떼먹고 도망간 선원이 있어요.
네.
어.
그러면은 그 새끼가 이게 돈 내놔 이러면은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laughs> 어.
행소같이 하고 도망가는 거랑 행소같이 하고 도망가는 거랑 <laughs> 순순히 내주는 거랑 두 가지인데 랜덤이에요.
뭐라고? <laughs> 네. 어. 어.
확률적이기 때문에 꼭 그거 하실 땐 세이브를 하셔야 되고요.
아, 그다음에 로드 하는구나.
네, 네, 로드, 세이브 로드 신공이 좀 필요해요.
어. 어.
네.
근데 이 돈이 초반에 만지지 못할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얼마 정도예요?
오 금괴, 오만 원이에요.
오만 개.
오만 원.
오만.
오만 원?
배 한 척 값이야.
어, 그러네.
네.
제일, 제일 큰 거 살 수 있네.
너 설마 그거를
떼먹는 거지.
야, 야,
<laughs> 안 갖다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놈아.
<laughs>
이게 시스템을 이용한 꼼수인데 이거를 은행에 맡기거나 그 돈으로 배를 홀랑 사요.
네. 네. 네.
그럼 내가 돈이 없잖아요. 어떻게 주, 어떻게 받아갈까? 내 이미 없는 내, 내 수중에 없어.
어.
이게 버그지, 버그.
그러면은 <laughs> 그리고 이제 은행으로 갑니다.
<laughs>
네.
그는 은행으로 가면은 분명히 의뢰는 완성했는데 시스템적으로 나한테 돈이 없어.
음. 어. 아, 진짜로?
그러면 은행이 당신을 믿은 내가 바보지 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끝나?
그러고 끝나요.
<laughs>
<laughs> 그 돈 내 돈이야.
현실반영이에요, 현실반영.
야, 오만 원은 바로, 바로 꼼칠 수 있네.
<laughs> 그렇죠.
비슷한 방법으로 제가 했던 카탈리나 같은 경우에도 군함을 훔치는데
네.
음.
거기에 금이 열 개가 있어요.
음.
열 짝이 있습니다.
아, 열 개가 있어요?
네.
그거를 바로 암스테르담 가가지고 <laughs> 팔고 시작하면은 조금
<laughs>
음.
풍족하게 아주 당당한 해적이 될 수 있죠.
음.
얘네들 쓰레기네. 투자라는 개념이 또 있어요.
음.
아, 그럼요.
어, 상업이나 뭐 저기 공업에
네.
네.
투자를 하게끔 되어 있잖아요.
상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하면은 제가 사들일 수 있는 특산품의 수가 늘어난다든지 하고, 이제 공업에 투자하면은 이제 새로운 배를
음.
음.
발견할 수 있게 되는 확률이 높아지죠.
새로운 배.
예, new 배. 도시가 발전했으니까 새로운 배를 건조할 수 있는 거야.
음.
음.
몇 개나 돼요? 그 뭐 한 개가 있나?
배의 종류 굉장히 많아요.
네.
갤리온부터 시작해서 아까 말했던 샤낙부터 해가지고 뭐 전시, 예.
뭐 건십도 있고.
그러면 그냥 일반 플레이어들은 전혀 발견할 수 없는 것들을 가져갈 수 있나요?
네.
보통 근데 꾸준히 이게 안정적으로 게임을 하려면은 한 곳 정도는 나의 하-, 도시를 만들어 놔야 돼요. 그렇기
네, 거점을
음.
때문에 뭐 거의 뭐 기본적으로 플레이 하시다 보면은 뭐 다 얻어, 얻어 보-, 고루고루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들어야죠. 음.
이게 먼 곳으로 갈 때는 갤리온이 유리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네.
물자가 많이 실리는.
음.
네.
제가 아까 말했던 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전투가 많다 보니까 해적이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샤나 빠르게 전, 들어가서 병전을 걸 수 있는 그런 게 유리할 수도 있고, 이런 걸 때에 따라서 배를 맡겨놓고 도크
그렇지. 그렇지. 음.
네.
시스템 있잖아요.
음.
유두리 있게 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번 돈으로 도박을 할 수 있습니다.
블랙잭이랑 다이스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블랙잭은 카드 게임이고 다이스는 이제 주사위 게임인데.
그렇죠. 또 블랙잭을 또 잘해요.
네.
A가 나오면은 무조건 오백 골드 딱!
예.
음.
그리고 한 이, 삼, 사, 오 요런 거 애매하다 싶으면 이백 골드.
어. 다, 야, 작게.
어, 그렇게 딱 걸어가지고 했는데 제가 많이 벌었을 때는 만 원까지도
오, 많이 벌었다.
오.
어, 두 배를 벌었죠. 두 배를 벌었, 두 배를 벌었.
다이스 같은 경우는
네.
주사위노는
<laughs> 이게 그 포커 형식이더라고요.
아, 그, 네.
예, 뭐 홀드 시켜놓고.
그렇죠. 뭐 홀드 시켜놓고 하는 건데 상대방이 four dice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지?
어, four dice 너무, 너무 많이 나와.
에이아이 보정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four dice가 나오니까 그,
<laughs>
그래서 도박을 손대면 안 돼요.
네.
그거 이길 수 있는 게 파이브 다이스밖에 없는 거야.
음.
손모가지 이거 날라가, 날라가 봐야 이 정신 차리지 이거.
아, 오, 오한마 가져갈 쓰겠어.
<laughs> 아, 그래도 이게 스트레이트는 가끔 나오는데 이상하게
<laughs>
어.
잘 안 되더라고. 여러분 도박하지 맙시다.
근데 제일 재밌게 한 플레이가 도박 같은데 얘 지금.
네. 아, 맞아.
그러니까 신난 거 봐,
보니까 딴 거 안 하고
나 이거 포커인 줄 알았어.
신났어.
한 게임 포커인 줄 알았어.
바다, 얘 내가 봤을 때 얘 바다 안 나가고 주점에만 있었어.
음.
거기서만 다섯 시간 있었어요.
어.
네, 그렇습니다.
백병전 같은 경우에는 적 함대에 붙으면은 일기토가 떠요. 현재로 공격과 방어 나, 나뉘면서 이제 가위가위보 같은 약간 상성 게임 같은 느낌인데
음,
음.
제가 한 캐릭터를 고르면은 그런 걸 느낄 새도 없이 이깁니다.
<laughs> 그냥 이겨버리구나.
퉁퉁퉁퉁 이거 쳐내기 쳐내기 뭐 찌르기 찌르기 하면 그냥 이겨요.
포격전 같은 경우도 이것도 되게 선원수가 중요해요. 배치를 할 때 갑판에 인원을 많이 배치해야 돼요.
음,
그렇죠.
보유하고 있는 대포의 수, 이 인원을 맞춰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애매한 게 초반엔 좀 무쓸모예요.
네. 네.
돈이 없고 배 규모가 작으면은 대포수가 막 열 개, 스무 개면
음,
그러니까
이게 소용이 없어요. 물이랑 이제 음식 실어야 되는데 그 실을 데가 어딨어요.
아, 제일 중요한 교육품 실어야지 돈
어,
음, 그렇지, 그렇지.
벌려면.
그렇죠. 후반에 갈수록 이게 빛을 발하는 게 백오십 명, 막 이백 명 태워서 대포수 막 이백 채우잖아요.
네.
웬만한 배는 한 방이에요. 특히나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카탈리나 같은 경우는 워낙 본인 무력이 세니까 그냥 그냥 갖다 대가지고 그냥 백병전 그냥 챙챙챙 하면
네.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나잖아요.
예.
상인이나 모험가 캐릭터는 인원 많이 배치해가지고 대포 많이 배치해서 그냥 쏘아서 죽이면 돼요.
지략을 펴셔야지.
멀리서.
어.
멀리 쏘기.
어, 멀리서.
어.
오기 전에 죽이면 돼요. 어쨌든 이 잘 지력을 하겠는데 문제는 유지비가 많이 들어요.
음,
아, 그렇지.
그래서 상인이나 모험가가 많이 해야 됩니다.
네.
카우보이 비밥으로 또 유명한 칸노 요코가 무려 작곡을 했는데
음,
음, 음,
로망을 자극하는 음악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음.
음, 그래, 그래, 그래.
풍부한 사운드를 그때 당시에는 들을 수 있었고 뭔가 자극하는 게 있어.
그래.
나를 바다로 나가게 해.
그 딱 사람이 좋아하는 멜로디랑은 딱 만든 것 같아.
되게 화음적인 이런 느낌이라고 해야죠?
화성을 많이 썼죠.
그런 느낌이 되게 풍부하더라고요.
그 베이스, 비트 다 있죠.
음.
아니, 에이디비씨 티비에 지금 칸노요코가 몇 번 등장하는지 모르겠어요.
당시 미디에도. 칸노, 근데 칸노 요코가 그 일본 콘텐츠사에서는 조금 빼놓고 가기 힘든 그런
그러니까 우리
음.
분이에요.
지금 우리 뭐 모든 컨텐츠를 할 때 다 칸노요코가 얘기하는 나오니까 뭐 어쨌든 노래도 한번 다시 들어보시면은
그러니까
네.
좋을 거라는 거.
영화, 우리나라 영화 우아한 세계도 칸노 요코. 뭐하냐? 나중에 뭐해?
예.
너 이거 안 해봤어? 지금은 누릴 수 없는 세계를 향한 로망을 담은 게임. 그리고 넌 도박 게임. <laughs> 손,
<laughs> 시장 논리 게임.
어.
손가락 나가 손가락.
<laughs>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사 대백과사전.
내 인생을 돌려줘!
돌려줘.
에이디비씨.